피닉이와 함께 런트립 세상 끝까지 달려가. 바람과 웃음이 우리를 이끌어. 오늘도 내일도 run run tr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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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ip. 달려라.
안녕하세요. 런트립의 피닉입니다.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런트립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올 한 해 부상 없이 그리고 원하시는 목표 모두 이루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2026년 1월 1일 저도 새해 첫 일출을 보기 위해 포항 호미곶을 향해 달려보았습니다. 이번 러닝은 그 해파랑길 14코스, 15코스, 호미 반도를 따라 이어지는 총 32km 러닝이었습니다. 차가운 새벽 공기 속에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며 맞이하는 새해의 시작. 감격적인 2026년 첫 일출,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구룡포 주상절리대에서 2026년 일출을 맞이했습니다. 역시 동해바다는 속이 후련해질 정도로 정말 멋진 모습인데요. 그 바람은 매섭게 불었지만 또 다른 시작을 알리는 이 순간을 보기 위해 런트립을 나섰습니다. 이동은 교통편이 편하도록 포항 동해면에서 버스를 타고 구룡포항으로 이동하였습니다. 버스도 자주 있어서 생각보다 정말 편합니다. 갑시다. 저 걸어서. 내 몸 좀 푸셔. 이렇게. 9,000번은 직행, 900번은 그냥 돌아가는 버스. <laughs> 예.
이번 런트립은 정말 한편의 영화를 달리는 기분이었습니다. 날씨는 몹시 추웠지만 장엄하게 펼쳐진 넓은 바다와 풍경은 너무나도 멋져서 계속해서 감탄이 나왔습니다. 왜 사람들이 겨울 동해바다라고 하는지 이제서야 그 이유를 알 것 같더라고요. 차가운 바람 속에서 달리다 보니 마음속에 묻어있던 감정까지 모두 씻겨내려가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해파랑길을 달리다 보니 그 중간 지점에 작은 쉼터 하나가 있었습니다. 커피 자판기와 라면까지 준비되어 있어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편하게 먹고 쉬어가라는 마음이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그 순간 괜히 마음이 울컥해지면서 진짜 큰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런 작은 배려 하나가 받는 사람에게는 오래 기억으로 남고 그 기억이 또 다른 사람에게 다시 나누어 줘야겠다는 생각으로 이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와, 진짜 멋있다.
새해 첫날부터 참 많이 감동적인 시간이었었어요. 석병2리 마을분들께 베풀어 주신 작은 나눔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영상으로나마 진짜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파도가 너무 좋아 예전에 서핑을 한참 즐기던 때가 문득 떠올랐습니다. 겨울이면 포항 신안만에서 자주 서핑을 했었는데요. 그때 참 좋아했던 말이 있었습니다. 신이 만들어준 놀이터. 자연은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신이 우리에게 선물한 놀이터. 지금 이렇게 이 멋진 곳을 달릴 수 있는 것도 아마 같은 이유겠죠. 자연에서 받는 감동은 전율이 느껴질 만큼 큽니다. 가끔은 나도 모르게 눈물이 핑 돌 때가 있어요. 여행을 하는 방법은 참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한 번쯤은 이런 런트립도 정말 멋진 선택인 것 같습니다. 어느새 진짜 동해바다와 사랑에 빠진 것 같네요.
아, 진짜 너무 좋네. 와.
오늘도 신발끈을 꼭 묶고서 햇살 가득한 길 위로 나서네. 바람은 내 어깨를 두드리며 함께 달려가가 속삭이네. 처음엔 숨이 차고 힘들었지만 한 발 더 내디딜 때 웃음이 나와. 길 위에 펼쳐지는 그 풍경 속에 분위기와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분위기와 함께 두렵지 끝없이 달려가는 우리들의 길. 도시를 지나 숲과 바다를 넘어 추억이 되어 노래가 흘러가네.
어제 나보다 조금 더 멀리 작은 걸음이 모여 길을 만든다. 땀방울은 별빛처럼 반짝이며 여행 같은 러닝 오늘도 시작이야.
분위기와 함께 하는 런트립, 세상이 무대가 되는 발걸음. 웃음과 바람이 우리를 이끌어. 달려라, 함께라면 더 빛나니까. Yeah. 넘어져도 괜찮아, 멈춰도 괜찮아. 다시 일어나면 돼. 길은 이어지니까. 함께 뛰는 순간 그게 바로 행복이야. 이 길 끝엔 또 다른 나를 만나네. 비니키와 함께 하는 런트립, 끝나지 않는 우리의 이야기. 매일이 새로운 시작이 되어 오늘도 내일도 달려라 런트립.
어느덧 호미곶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도착했을 때는 행사가 모두 끝난 뒤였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남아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먼저 해가 뜨는 곳, 호미곶은 저 바다 위에 솟아있는 그 상생의 손을 보면 단 한 번에 알 수 있는 곳이죠. 새해를 맞아 많은 소망과 기대를 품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또 다른 시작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와.
넘실대는 동해 바다 위를 달리는 기분, 그건 해파랑길 15코스에서 느끼실 수 있습니다. 파도가 부서지는 바다를 옆에 두고 달리다 보면 하나하나 몸으로 느끼게 됩니다. 진짜 이렇게 멋진 코스가 과연 또 있을까요?
그리고 겨울 포항의 매력은 이게 전부가 아니죠. 바로 먹거리입니다. 포항에 죽도시장에 가면 동해에서 올라오는 신선한 수산물을 정말 놀랄 만큼 저렴한 가격에 드실 수 있습니다. 대게부터 시작해가지고 대방어, 골뱅이, 소라, 정말 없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포항하면 빠질 수 없는 물회까지 말이 필요 없죠. 여기서 제가 하나만 살짝 알려드리자면, 죽도시장에 가면 시장 아주머니들이 손질해서 소쿠리에 담아 파는 회가 있습니다.
먹어. 짜 먹어.
일명 막회라고도 하고 물가자미 회인데요. 한 소쿠리에 대략 한 2만 원 정도 하는 걸로 기억합니다. 야채랑 이렇게 함께 주는데요. 이걸 숙소에 가져와서 초장에 살짝 무쳐 먹으면 와, 정말 진짜 다른 회는 생각도 안 날 만큼 맛있습니다. 진짜 생각만 해도 <laughs> 군침이 도네요. <laughs> 해파랑길 15코스를 지나 저희는 총 32km를 채우기 위해 하선대에 위치한 해파랑길 카페까지 달렸습니다. 다만 갤럭시 워치가 배터리가 먼저 <laughs> 나가버리는 바람에 기록은 28km까지만 남게 되었네요. 이제 장거리를 많이 뛰고 겨울이 되니까 갤럭시 워치로 충분했던 것들이 이제는 버틸 수가 없어 결국 돌아와서 가민을 구매하고 <laughs> 말았습니다. <laughs> 이번 런트립은 정말 춥고 바람도 거셌지만 그만큼 오래 기억에 남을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주기로 하였습니다. 그냥 카메라에 남는 그대로가 모두 작품인 것처럼 남은 것 같은 그런 영상들이었었어요. 힘들었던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언젠가는 즐거운 시간이 찾아온다고 하더라고요.
공사, 공사, 공사.
저는 그게 바로 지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올해는 모두 부상 없이 원하시는 기록과 목표를 이루시기를 바라며 런트립 피닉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